와, 대치다. 겨울 대치 축하합니다. 아니, 말씀입니다. 찍새 들어갈게요, 찍새. 아, 축하합니다. 씨알 너무 좋다. 내가 봐도. 이야. 잠깐만. 보자, 보자. 와. 와. 와, 씨알 좋다, 씨알 좋아. 이거 언제 잡았노? 이거 언제 잡았는데, 이거? <laughs> 와, 이거 언제 잡았노, 이거를. 이 큰 거를, 바로. 와. 와. 와, 이런 게 올라온다, 이런 게. 이런 게 올라온다, 이런 게. 이 고기가, 깔치가. 용가리 아이가, 이거. 내가 직업을 자, 잘못 선택했다. 사실 찍새로 갔긴데. 스튜디오를 하나 딱 차려갖고. 그렇지, 아니, 상해? 맞아. 자, 축하합니다. 용가리입니다, 용가리. 이게, 이게 용가리예요. 최고! 축하합니다. 오늘 뭐, 용가리가 잘 나온다, 용가리가 오늘. 이야, 축하드립니다. 이 용가리 한번 봐라.
인물이다.
용가리다!
화, 화면에 다 이제.
어, 사이, 인물 좋은데 한번 스마일 한번 해주시지요. 아. <laughs> 아, 것들, 대치, 때로는 용가리들, 예, 이런 것들 좀 두루두루 좀 제법 잡고 갑니다. 자, 씨알 좋은 놈들. 이야. 보이죠? 어, 한, 한 삼 일 정도 고기를 좀 못 잡았습니다. 세린호가 영 포인트 선정을 잘못해갖고 오신 분들, 오신 분들 많이 실망하고 가셨을 겁니다. 어, 오늘은 소문 듣고 좀 서쪽으로 와서 지금, 어, 많이 달려왔어요. 한 세 시간 반 넘게 왔는데 한 칠십, 칠십, 뭐 한 이 미터, 삼 미터 나오네요. 어, 날씨는 좋고, 어, 수온도 괜찮고, 뭐 애들은 스타트만 붙이면 됩니다. 탄력만 붙이면. 어, 식사 이제 준비되어 있네. 칠십삼 미터, 십구 점 구 도. 생각보다 수온이 좋아요. 동쪽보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스타트 한번 끊어 보겠습니다. 좋은 그림 나오면 또 영상에 멋지게 한번 담아볼게요. 대치에 올라와, 대치에.
어디 걸렸어?
다 까먹었어.
미기 다 따먹었어요. 줄이 너무 길다. 너무 길다, 너무 길어.
왔어요.
왔어요, 왔어요. 어이구, 씨알 좋다.
오, 오, 이거 짧게 써야 돼, 이거.
저좀 큰 거 한 마리. 야. 우와. 우와. 오늘 선장 우와, 우와 많이 하겠다.
근데 이제
아, 이제 저녁 먹고 한숨, 한숨 돌, 예, 한, 그, 아, 이거 꼬리 잘려도 괜찮습니다.
아니, 꼬리가 잘려가지고, 씨.
두 마리만 딱 들으면 됩니다. 찍새 들어갈게요, 찍새. 아, 축하합니다. 씨알 너무 좋다. 내가 봐도, 이야. 어. 하, 나 깔치, 깔치. 반갑다. 깔치야. 오래간만에 본다, 오래간만에.
오, 좋다.
반갑다, 깔치야. 저 한 마리 또 내려가네.
네. 다 떨어져가지고.
어, 저거 사, 오지 아이가.
오지 아니.
오지 갔는데.
오지 아닌데?
어, 여러분들 보일랑 모르겠다. 흔들, 흔들, 흔들려서 안 보이네. 아, 이거 반짝반짝하죠, 저게.
네. 저것도 찍으세요?
아이, 다 영상에는 또 이것도 찍고 저것도 찍고. 세린호 배 밑에 지금 어군이 미쳤다, 미쳤어. 칠십이 미터인데 수온이 이십 점 몇 도까지 나온다. 야, 참.
호호. 아싸. 어이구, 저 뒤에 씨알 더 좋다. 우와.
몇 미다?
호호호.
내 거요?
올라온다.
사십칠 미터?
선장이 찍새가 오늘 뒤에서 바쁘다. 어, 조류는 북쪽에서, 북, 약간 북서에서 내려오는 바람인데, 어, 북서지만은, 조류는 북서지만은, 아, 바람은 북서지만은 조류가 동쪽으로 달립니다. 건물이. 그래서 배가 서기를 뒤쪽으로 좀 이렇게 배가 좀 들어가니까 오늘 약간 뒤쪽에서 고기가 좀 활발하게 지금 나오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지금 시간을 보면 여덟 시, 이제 여덟, 아, 여섯 시 팔 분입니다. 그래서 어제 피딩이 여덟 시에 왔다니까, 전체 무는 피딩이 여덟 시에 왔다니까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겠죠. 일단 뒤쪽에는 뭐 잘 올라옵니다. 씨알 괜찮은 것들. 저 봐라, 저 봐라. 이야, <laughs> 만지고 싶다. <laughs> 아이고, 한 며칠 고기를 못 잡아갖고 진짜 얼굴도 못 들 정도로. 예, 동쪽 가서 골로 갔어요, 골로. 동쪽 수심 백십, 어제는 백십일 미터까지 들어갔네. 어, 고등어, 고등어 많이 잡고 왔어요. 어, 특별하게 된다 크는 데도 없고 해서 끝까지 버텨봤더만은 그래 또 안 되더라고. 그 앞날은 또 이동해갖고 또 이동하고 나니까 또 고기 된다 크고, 어제는 또 이동 안 하고 버티니까 또 고기가 안 되고. 아, 참 맞춰먹기 힘들다, 맞춰먹기 힘들어. 야, 이거 잘 문다 고기.
일단은 씨알이 너무 좋아요. 어, 용가리급은 아니, 아니었, 아니어도 다 삼지 반, 삼지, 삼지 반, 뭐 한 사지. 예, 뭐 낚싯대가 출렁출렁출렁 합니다, 지금. 낚싯대가 아마 춤을 춘다. 이야, 우와, 사지다, 사지.
저 앞에 거는 더해.
어? 예?
저 맨 앞에 일 번.
어, 이건 애긴데? 실친데?
일 번은 진짜 좋아.
호호호호호.
이런 거다 물었지.
축하드립니다. 우리 사장님은, 어, 복을 받았다, 오늘. 좋은 날씨에.
아니, 다 보고 왔어.
한 삼 일, 한 삼 일, 한 삼 일 선장 그리 신경 써갖고 했는데도.
다 보고 왔다니까. 아니, 잡는 거 다 봤어.
그러게 그거 저번에 아래 금요일날 올라온 거 아닙니까? 그 뒤로 못 잡았다니까. 토, 토요일로 골로 가삐고, 일요일, 일, 일요일날 골로 가삐고, 어제 월요일도 골로 가삐고, 그만, 막, 죽고 싶더라니까, 진짜, 선장이.
아니, 다 봤어. 그리고 날, 날 딱, 날 딱 봐서 왔지. 그러니까 날 봐서 왔다니까. 날 봐서 왔다니까. 몇 마리 탄 거예요?
저,
콧구멍까지.
어? 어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보자, 보자. 와. 와. 와, 씨알 좋다, 씨알 좋아. 그래, 이런 거, 이런 거. 대치. 찍새 들어가면 이 용가리로 변합니다, 이게. 자. 아. 우와. 또 올라옵니다, 또 올라옵니다. 또 올라옵니다. 아. 풀치. 미끼용 풀치. 선장이 나름 촉을 세워서 많은 정보를 입수해서 그래 포인트 선정을 하는데, 이야, 참 오래 힘드네, 힘들어. 아래, 아래 일요일날 못 잡고 어제는 딱 잡을 거라고 딱 했는데, 와, 어제도 못 잡았어요, 어제도. 참.
그런데 오늘은 된다. 된다, 된다, 된다. 오늘 된다. 오늘 된다.
형, 박수.
예?
어, 형, 박수.
박수!
박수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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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좋아, 좋아, 좋아.
항상 그, 항상 그 누가 댓글로 달아놨더라고. 선자 혼자 기분 좋은 세린호, 선자 혼자 기분 좋은 배. 예, 맞아요. 저는 항상 기분이 좋습니다. 이 사장님들하고 같이, 예, 이 고기들 올라오면 영상도 좀 담고 이러다 보니까. 이야, 이 봐라, 이 고기 봐라. 이거 뭐 풀치 한 마리 없다. 다섯 마리 전부 다 삼지, 사지. 예.
그런 게 나오냐?
예, 한번 해보세요. 그거 될 겁니다. 우리 사장님은 벌써 선비 절반 날라갔겠다. 고기 못 잡아갖고.
아, 그러니까 좀 도와주지, 뭐 도와주지.
아, 그 릴을 내가 할 줄 모르는데, 우지.
내 거, 내 거 봐.
아, 아니야, 아니야.
걱정하지 마. 오늘 만선할게.
이게 어찌 후치만 나오는 거야, 이게.
오늘 만선할게. 에?
어째 사장님 바늘은 또 풀치만 무네. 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 딱 발, 밑에 발 딱 조심해서. 예. 어, 진짜네. 그 꼬맹이만 올라오는데, 거기는.
이게, 이게, 이게 딱, 그렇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.
아, 형님 달라해?
와. 아이, 고기 봐라. 참, 좋다. 축하드립니다, 사장님. 잠깐만요. <laughs> 자, 우리 어르신 또 와십니다. 또 와갖고, 지금 올 때마다 깡 치는데, 깡 치는 날 피어, 피해오고, 잡는 날만 골라서 온다. 잡는 날만 골라서 와. 어찌 된 판인지. 야, 속골이 아니 한가득이다, 한가득. 속골이 아니 한가득이라. 야, 보세요, 이거. 아, 오, 이 큰 것도 있다. 오, 이리 큰 거. 막 올린다, 막 올린다. 어! 막 올린다, 막 올린다. <laughs> 놀래라. 놀래라. 아, 고기 잘 올라온다, 지금.
네, 잘 올라오냐.
응, 응, 응.
맞아 나오기 시작하면 잘 나오는 거지.
응, 오늘 대박이다, 대박.
입질 오는데 감아야지.
누구?
입질 오잖아.
아, 나요, 지금 나. 어.
좀 바쁘답니다.
어이구야, 이거, 이거.
와, 와, 정신이 없다 지금. 찍새 정신이 없다. 와,
아, 형님, 전화 왔나, 오늘?
어허?
봐요, 형.
찍새가 정신이 없다 지금.
봐요.
이야, 이거 이거 문제 잡았노?
어,
이거 문제 잡았는데 이거. <laughs> 와, 이걸 언제 잡았노 이거를. 이 큰 거를 발이. 와,
아, 어복은 있으시죠?
와,
어복은 있으시다, 이렇게 보니까.
용가리 됐다, 용가리. 야, 참 깔끔하게 깨끗하게 이쁘게 잘생겼다. 축하드립니다. 와, 이런 게 올라온다, 이런 게. 이런 게 올라온다, 이런 게. 이 고기가, 깔치가.
이게 갈치지.
용가리 아이가, 이거.
갈치.
와, 나, 나 올라. 자, 이, 오늘. 이 점, 이 점 한 칠 지 되는 거 지금. 미끼, 미끼 씁니다.
이거 하나 좀 빨리 이거 이거.
어, 어. <laughs> 어? 아, 나 참. 그거 미끼 좋다. 내장.
네?
내장 그 미끼 좋아요.
아, 저 대부라고 다 나와야 되는데.
우리 사장님은 지금, 어, 깔치 생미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. 오늘 찍새가 좀 바쁘네요. 어, 배도 지금 이쪽으로 많이 왔어요. 통영 배들, 거제 배들 많이 왔어요. 많이 왔고, 어, 일단 기상이 너무 좋아요. 기상이. 오호! 좋다. 기상이 잔잔해요, 지금. 어, 배들도 많고, 배들도 많고, 기상도 좋고, 고기도 잘 올라오고. 들어간다! 쿨러 속으로 들어간다!
들어간다. 와.
아, 이 고기 도대체 어디서 온 고기고? 우째 크기를 보여주겠노? 어, 우째 크기를 보여주겠노? 야, 나 손, 손바닥만 하죠? 와. 이게 지금 사지 넘거든요. 근데 이게 애기다. 삼지짜리 애기다. 애기 삼지짜리. 또 돼야 되나?
지금이 밝아서 그런가?
어.
응? 뭐? 집어등이 굵어서 밝아서 그런가?
애기다, 애기.
응, 그게 한 방에 올라온 거.
네?
한 방에 올라온 거. 한 방.
아, 한 번에 이리 올라왔다고요?
네.
와.
따라 올라오는 거 어떡해? 웃기지 말고. 아,
간만에, 간만에 오늘 고기 봅니다. 제대로 된 고기 본다.
됐어?
예.
안 되는데? 자주 봐야 되는데.
시기가 시기인 만큼 십이월 달 아닙니까? 자, 이제 철수합니다. 철수. 아, 사장님들 모시고 참 멀리 왔는데 서쪽에 씨알 큰 것들, 대치, 때로는 용가리들, 예, 이런 것들 좀 두루두루 좀 제법 잡고 갑니다. 지금 다섯 시, 다섯 시 십삼 분이네요. 이제 지금 철수합니다.
아, 쫓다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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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.
예, 오늘 요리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멀리 가서 늦었네요. 들어가는 중입니다. 철수 중입니다. 어, 여섯 시 삼십 분인데도 아직 깜깜해요. 오늘 좀 멀리 와서 큰 놈들, 큰 놈들 잡고 들어갑니다.
길 이 세상 살아갈 때에 너와 내가 살아갈 때에 눈물에 젖은 방 한 조각도 엎질러진 술 한 잔도 친구야 서러워 마라, 서러워 마라. 이 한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. 친구야 서러워 마라, 서러워 마라. 이 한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. 내일 다시 해는 뜬다. 내일 다시 해는 뜬다.